휴대폰 사고 나서 후회 말고 사기 전에 확인하자. 안녕하세요, 통바싸입니다. 휴대폰 싸게 사기 프로젝트 5분 정리 S24편입니다. 자급제를 사서 알뜰폰 통신사를 쓰느냐, 통신사 이동 혜택이 많아져서 S24가 공짜에 payback 28만원까지 준다는데 통신사 단말기를 사느냐, 어떤 게 더 유리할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급제 S24 총 구매금액 계산 방식입니다. 자급제 구매 계산 방식은 S24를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모든 판매처를 싹 다 뒤져서 최저가를 확인하였고, 알뜰폰 요금제는 저희 통바싸 추천 요금제 중 최저가 요금제로 선택하였습니다. 통신사 S24 구매금액 계산 방식은 흔히 성지라고 말하는 곳들의 금액과 온라인 대리점을 비교하였습니다. 6개월 고가 요금제 유지, 3, 4개월 유지해야 하는 부가 서비스도 모두 적용하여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자급제 최저가 검색입니다. 삼성전자 공식 홈페이지, 쿠팡, 네이버 최저가, 각종 오픈마켓, 하이마트, 전자랜드 등 자급제 판매처를 모두 검색했고, 그중 네이버가 제일 저렴하여 네이버 금액으로 결정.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이건 저희 지난 영상 4월 3주차 알뜰폰 요금제 정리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 알뜰폰 요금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 아시죠? 프로모션 요금제와 평생할인 요금제. 평생할인 요금제로 비교하는 것보다 프로모션 요금제로 비교해야 더 저렴한 금액이 나올 듯하여 프로모션 요금제로 비교를 하였고, 그중 기본 제공 데이터별로 4가지를 선택했습니다. 초저가 요금제 110원, 중간 요금제 8,800원과 13,200원, 데이터 71기가 제공되는 20,400원 요금제. 합계 금액입니다. S24 네이버 최저가 93만 6천원, 알뜰폰 요금제 데이터별로 기본료를 24개월 썼다고 했을 때 단말기와 기본료 합계 금액은 93만 8,640원부터 142만 5,600원까지입니다. 휴대폰 한 번 사면 2, 3년은 쓰고 통신사도 2년 약정이니 2년으로 비교하는 게 맞을 듯하여 24개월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다음은 통신사의 갤럭시 S24입니다. 개통 유형은 통신사 이동입니다. 흔히 성지에서 내거는 조건들인 고가요금제 6개월 유지, 4-5개의 부가 서비스 4개월 유지 모두 계산하였고, 내방은 무조건 그 매장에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택배로 진행하는 온라인 대리점도 함께 비교했습니다. 먼저 SK텔레콤입니다. 단말기 금액은 현재 마이너스 11만원, 방문해서 제시하는 조건을 모두 적용해서 개통하면 11만원을 payback 해주겠다는 겁니다. 조건은 10만 9천원 요금제 6개월 유지, 총액 65만 4천원이고 4만 5천원 요금제 18개월 했을 때 81만원, 부가서비스 4개월 유지 총액 62,520원, 24개월간 부담해야 하는 총 금액은 141만 6,520원입니다. 온라인 대리점은 부가서비스가 없지만 성지가 약 5만원 정도 더 싸네요. 다음은 KT입니다. 단말기 금액은 마이너스 3만원, 6개월은 11만원 요금제 총 66만원, 18개월은 5만원 요금제 총 90만원, 각종 부가서비스 10만 5천원, 총액은 163만 5천원입니다. 온라인 대리점은 단말기 금액이 20만 5천원이지만 부가 서비스가 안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총액으로 따지면 성지보다 약 2만원 정도 더 쌉니다. 다음은 유플러스입니다. 유플러스는 S24 가격이 마이너스 28만원이더라고요. 6개월 10만 5천원 요금제 총 63만원, 18개월 3만 7천원 요금제 66만 6천원, 부가서비스 총 6개 4개월 유지 19만 3,920원. 부가서비스를 보면 마이너스 28만원 이해가 되시죠? 총액 121만 920원입니다. 자, 이제 S24를 구매했을 때 24개월간 들어가는 비용 총정리입니다. 내가 이용하려는 데이터별 최종 승리 플랜은 난 통화 데이터도 많이 안 쓴다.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조합. 난 어느 정도 데이터를 쓴다. 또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조합. 난 데이터가 70기가에서 100기가는 쓴다. 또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조합이 더 쌉니다. 표에서 통신사 금액이 앞에서 얘기한 금액보다 점점 올라가는 이유는 고가 요금제를 6개월 쓰고 요금제를 낮출 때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는 가장 낮은 요금제를 기준으로 한 거라 데이터가 더 많이 필요하면 기본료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올려서 계산하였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알뜰폰 요금제는 기간 할인 요금제인 프로모션 요금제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프로모션 기간이 종료되면 다른 알뜰폰 통신사로 통신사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성지 내방 시 유의사항은 부가서비스 가입 외에 다른 조건을 말한다면 그냥 일어나서 나오시면 됩니다. 온라인 대리점은 그나마 가격을 투명하게 공개해놓고 있는데 성지는 일단 앉혀놓고 얘기하고 싶어하는 낚시업체들이 많아서 꼭 유의해주세요. 결론입니다. 현금 또는 카드로 90만원 결제가 가능하다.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통신사에서 가족결합이 있지만 나 하나 빠져도 상관없다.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휴대폰을 구매하려고 현금이나 카드 쓰기는 싫다. 통신 3사가 좋다. 그러면 통신 3사. 그 외 각종 사유들 그냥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알뜰폰 요금제를 가입하고 싶다. 휴대폰을 온라인 대리점에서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통바싸. 다음은 아이폰을 전격 비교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 영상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